진짜 적극적이고 한국 남자를 막 부끄러워하지 않고 바로 막 어! 만날래? 어? 사귈래? 어? 네.
그냥 평범하게 생겨도?
음, 아저씨여도 사십 대도 콜 괜찮아요. 한국인이면 돼요. 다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벨라루스에서 온 아스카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어떤 나라냐고요? 구소련이에요. 우리나라는 소련을 독립된 나라예요. 제 입장에서는 약간 그 완전 근시골처럼 느껴져요. 완전 근집안이에요. 살기는 좋고요. 되게 자연도 예쁘고 볼 데가 많은데 근데 기술적으로 좀 더 개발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서 살기는 좋은데 자연도 예쁘지만 근데 기술도 그렇고요. 편리시설이 좀 잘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성공하려면 우리나라에서 좀 할 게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민족들은 다른 나라로 떠나가려고 하고요. 이제 다른 나라 가서 다른 나라에서 이제 살다 보니까 결혼하게 돼가지고 특히 어린 시대가 요즘 우리나라를 많이 떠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 가서 다른 나라에서 살다 보니까 그 다른 나라 사람이랑 좀 연애하면 보통 결혼하게 돼요. 이러면서 이제 국제 결혼이 확률이 좀 많이 높아졌어요. <laughs> 그렇긴 해요. 네, 네. 저 모델, 모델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요즘은 약간 어린애들은 되게 키 크고 이쁘게 태어나니까 <laughs> 모델들 꿈이 가진 여자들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 안 그랬지만 이제는 음, 유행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약간 하얀 피부, V라인, 작은 얼굴, 큰 눈이 큰 거랑 코 자, 작은 거랑 입술 약간 도톰한 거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순수한 스타일 그런 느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반면에 섹시한 스타일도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하얀 피부보다는 태닝한 피부 선호해가지고 조금 약간 카르다시안, 킴 카르다시안, 카일리 제너 약간 그런 미모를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요즘, 요즘 그래요. 미녀들이 남자가 없어 고통받는 나라 탑 텐 보도록 해볼까요? 남자 구독자들분 주목해주세요. 오, 되게 어... 브라질 미녀? 브라질 미, 미녀 느낌이에요. 예쁘긴 하죠. 우리나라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런 스타일은 유행인 것 같아요. 이뻐요. 음, 왜 그렇죠? 요즘 너무 이, 음? 왜 그런데요? 살바도에서 무슨 전, 전쟁 나서 그런가요? 음, 에스토니아는 좀 이것도 유럽 쪽인데 이쁘죠. 당연히 이쁘지만 이것도 약간 한국 기준에 별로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그 반면에 우리나라 기준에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예쁜 편이지만 뭔가 이분이 약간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 닮았어요. 약간
팔 위가 벨라루스예요.
어허. 조금 좋지만 여성의 비율은 오십삼. 음, 그쵸, 음, 그 정도는 좀 적어요. 네. 그거 맞아요. 선생님들, 우리나라에서 선생님, 여, 음, 그렇게 생겼어요. 음.
약간 흔한 스타일이에요?
네. 약간 이런 외모가 좀 흔한 스타일이에요. 네. 맞아요.
아,
이분이, 어, 이분도 되게 흔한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이쁘시고, 다행히 약간 누구나 모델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근데 이렇게 이분처럼 관리 잘하시면, 관리 잘하시는 분들은, 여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그거 사실이에요. 아, 이거 있었어요. 진짜 있었어요.
어, 진짜요?
네. 이거 모델 너무 많이 우리나라 더 나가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금 또 견제가 많아지 않도록 그런 하- 합법을 네, 개법했어요. 그 진짜예요. 요즘은 그런지 아닌지 잘 모르지만 네, 그런 게 좀, 정말 있었어요. 음, 예전에. 몸매가 예쁘신 편이죠. 다리 길고 되게 몸매도 되게 라인이 좋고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통통한 사람 별로 없어요. 어린 시대가 거의 다 이, 이, 이만큼 날씬하고 운동 많이 해가지고 몸 관리 잘하니까 음, 몸매 많이 보니까 관리 잘하는 것 같아요. 요즘. 평균 키는 육십팔? 칠십? 그 정도 돼요. 음. <laughs> 근데 제가 작은 편 한국에서도 느껴져요, 솔직히. 한국에서도 되게 어린 시대가 되게 키 커진 것 같아요. 저 그냥 어, 네. 제 엄마가 제가 한국 이제 오기 전에 그런 장난을 쳤거든요. 약간 제가 한국 가, 가면 지하철 탈 때 겨드랑이 냄새밖에 아무것도 맡을 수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그래서 아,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나라 여자들은 조금 도도해 보이지만 솔직히 그런 게 있어요. 한국 남자랑 아, 결혼하려고 한 목적으로 오는 거라면 진짜 적극적이고 한국 남자랑 막 부끄러워하지 않고 바로 막 어! 만날래? 어? 사귈래? 어? 어, 그렇게 하는데 아니면은 되게 적극적으로 감정을 표현해가지고 이제 최대한 빨리 결혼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감정을, 감정이 아니라도 그 원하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데 제가 솔직히 원래 말을 너무 솔직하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너무 직설적인 스타일이거든요. 아, 정말 한국에 관심이 많고 한국에서 살고 싶어서 한국 남자 좋아해가지고 결혼하는 여자도 많은데 그러면서 그냥 한국에서 살기 좋아서 한국은 좀 경제적으로 발달이 잘 된 나라니까 한국 남자 결혼하면 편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든 한국말 할 줄 몰라도 한국 남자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자 진짜 많아요. 어, 그거 맞아요. 음. 그, 왜, 왜 그러냐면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가 약간 가난한 편이라서 약간 결혼하고 이제 자식을 낳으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원, 지원금 받을 수 있어요. 어, 저 부모님이, 부모님이 저한테 자꾸 왜 아직까지 결혼하지 않았어요? 언제 자식을 낳으려고요? 이제는 시간이 가고 있는데 왜 아직까지 결혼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좀
아스카 씨 나이 때 거의 결혼을 해요?
맞아요. 제 나이 때는 보통 자식을 낳아요.
아기를 낳아요. 네. 한국 남자, 우리나라도 이제 유학으로 교환학생으로 온 남자들 있거든요. 한국 학생 남자분인데 진짜 그런 어린 여자들한테 인기 완전 많아요. 만약에 힙합 파티에 가면 그냥 파티에 그냥 주인공이에요. 그 남자밖에 안 보여요. 그 어린 여자들은. 네.
그냥 평범하게 생겨도?
음, 아저씨여도 사십 대도 콜 괜찮아요. 한국이면 돼요. 다 돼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러시아 바로 옆이거든요. 그 소련 때 아, 같은 나라였으니까 소련이었으니까 그래서 어 이거 맞아요. 그 말이 맞아요. 그 안젤리나도 다샤도 완전히 예쁘지만 그냥 우리나라 기준으로 다샤가 조금 더 약간 조금 더 섹시해 보이고 조금 더 그 미의 기준에 어울리니까 다샤가 조금 더 흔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안젤리나 다닐로바처럼 이렇게 귀여워하는 여자들 많진 않아요. 아르메니아도 제가 그 처음 봤을 때 거의 러시아의 러시아 여자분인 줄 알았어요. 약간 그런 어, 그거 뭐라고 해요?
음.
이거 히잡이 아니죠? 히잡인가요?
히잡 아니고 그 러시아계 그런
그런 스타일은 완전 예, 완전 예전, 완전 옛날에 유행이었던 스타일이었는데 지금은 이쁘지만 그 미모가 조금 옛날 미모 기준이에요. 우크라이나도 우리나라 바로 옆이니까 남자 출산율이 여자 출산율보다 떨어져 있는 건 좀 사실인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도 약간 예쁜 여자로 인기 진짜 많아요. 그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솔직히 우리 벨라루스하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다 예전에 같은 단위였으니까 같은 소련이었으니까 다 똑같이 생겼어요. 제가 구별해, 구별하지 못해요. 누가 벨라루스 사람인지 누가 우크라이나 사람인지 누가 어, 러시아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그거는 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한국 미모의 기준이 그래서 그렇게 보일 수는 있는데 많긴 하는데 예쁜 여자는 많지만 근데 이제는 그 여자가 관리하느냐에 따라 완전 진짜 김태희만큼 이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평균보다 예쁜 여자도 진짜 많아요. 어허. 한국 스타일 일단 딱 봐도 한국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스타일이에요. 완전 섹시하고 그런 약간 빅토리아 시크릿 그런 바이브예요. 어, 바로 옆이에요.
아, 바로 옆이에요?
응, 우리나라하고.
오.
어, 우리 다 대충 비슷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미국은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이거 사실인 것 같아요. 아하, 라트비아. 우리나라 바로 옆이에요, 이 나라도.
알아.
이것도 전쟁 때문이었어요. 음, 마찬가지로 리투아니아하고 우리나라하고 다 그 동유럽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남자 여자보다는 좀 인구가 적어요. 그냥 여자 인구가 많으니까 약간 비율적으로 미녀가 많은 것 같아요. 이쁘시다. 근데 이거 조금 약간 미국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스타일도 아니고 한국 스타일도 아마 아닐 걸려요. 일단 제가 모르는 나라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어떤지 모르지만 일단 제가 약간 소련 여자 입장에서 요즘은 우리나라에서 남자 인구가 아직까지도 적은데 예쁜 여자들은 요즘은 트렌드예요. 유행이에요. 나라가 좋은데 좀 조금 더 정부가 잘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와서 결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강추천이에요. <laughs> 오늘은 제가 남자 없어 고통받는 미녀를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어떠셨나요? 좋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